내 집 마련도 전세도 어려워. 최근 6월 말 시행된 수도권 부동산 규제로 대출 한도가 확 줄면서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평택도 예외가 아닌데요. 일주일 새 거래가 뚝 끊겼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브레인시티는 전화 문의는 계속 들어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를 들어보면 아직 중도금 장음 대출이 규제 전처럼 나오고 2028년 입주하는 신축이라 전월세 오르면 집값도 따라 오를 거라고 합니다. 여기에 오늘 소개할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는 가성비는 기본이고 조건까지 좋아져서 1,000만 원만 있으면 입주까지 큰돈 안 들어가니까 요즘 여길 찾으시는 분들이 늘었는데요. 사실 평택도 거래가 뚝 떨어졌습니다. 이 말은 많은 분들이 관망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근데 급매만 쌓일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호가는 그대로이고 기대하시는 것보다 실거래 가격은 아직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1블럭은 7월 1일에 6월 거래보다 3천 오른 3억 9천만 원의 거래가 나왔는데요. 근데 사람들은 왜 싸게 안 팔까요? 당연히 집값이 오를 것 같으니까 안 파는 겁니다. 솔직히 평택에서 전세도 월세도 오르고 물건도 없으니까, 그리고 평택 브레인시티까지 입주가 끝나면 고덕 지제 권역에 신축도 없으니까, 그래서 신축 사놓으면 돈 벌 것 같아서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도 계약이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대출 규제로 고민 많으셨던 분들은 여기는 중도금 장음 대출까지 예전 조건 그대로 가능하니까요. 내 상황에 맞춰 어떤 전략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지금 남아있는 조건 좋은 세대까지 저희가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사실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가 가격과 입지도 괜찮고 평형이나 구조도 잘 빠졌습니다. 현장 와보시면 제일 먼저 느끼실 텐데요. 단지 규모도 생각보다 크고요. 커뮤니티도 진짜 잘 지어놨습니다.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 연습장, 키즈 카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 세대 내부 들어가 보면 천장 높고 거실창 넓게 빠져서 개방감이 확 느껴진다. 다들 이 얘기부터 하시는데, 그런데 이 단지도 단점은 있습니다. 브레인시티가 갖춰지고 있다는 점, 한신더휴라는 브랜드가 아쉽다는 점 등인데요. 그럼에도 이 단지로 결정을 하시고 저희도 이 단지가 브레인시티 안에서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가격과 입지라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가 가격과 입지라는 장점이 있어서 추천을 드린다는 이야기인데요. 먼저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여기 전용 59제곱미터 분양가가 3억 4천대부터 시작하는데요. 건너편에 푸르지오 분양가 보셨죠? 한신더휴보다 2천 정도 가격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신더휴 분양가가 작년 1월에 나왔던 대광로 제비양보다도 2, 3천 저렴하고요. 분양가가 기존에 분양했었던 단지들보다 싸게 나와서 가격이 장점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다 이번에 1차 계약금은 1,000만원에서 500만원으로 계약금은 분양가의 5%에서 1,000만원 전객제로 바뀌었습니다. 이 말은 1,000만원만 있으면 입주할 때까지 큰 돈이 안 들어간다는 말이고, 거기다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이라 청약통장 사용 없이 좋은 층, 좋은 호수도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조건 변경된 거 괜찮죠? 사실 전용 59제곱미터가 3억대라는 게 부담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자 감당 못할 대출로 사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감당이 되신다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신더휴 분양가랑 비슷한 단지 찾아서 장단점 비교하는 건데요. 지금 평택에서 3억, 4억대 단지 찾아보니 2019년 입주한 평택 센트럴자이 3단지가 보입니다. 여기 전용 59제곱미터 5층 물건이 3억 4천만 원 정도의 계약이 되었는데요. 브레인시티 한신더휴랑 가격대는 비슷하지만 입주가 28년 1월이라 연식 차이가 9년이 납니다. 브레인시티에는 일자리가 바로 붙어 있고요. 그런데 브레인시티는 허허벌판에 짓는 단지입니다. 지금 눈에 뭐가 안 보인다는 점이 걸리는데 이게 부담이 되면 기존 구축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일자리도 들어오고 앞으로 평택의 신축 공급 부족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28년 입주하는 가격이 장점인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추천을 드립니다. 자세한 가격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번에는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의 입지가 장점이다 말씀드릴 텐데요. 즉 여기 입지가 괜찮다는 말인데요. 들어보시고 연락 주시고 한번 보러 나오십시오. 여기 입지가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옆에 아주대병원 의료 복합타운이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아주대병원이 브레인시티의 메인이라고 봅니다. 물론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돈이 나오고 실제로 돈이 흐르고 유동인구가 나오는 일자리는 아주대병원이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바로 붙어있는 한신더휴 입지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런 이유로 투자로 접근하시는 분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대광로제비앙 같은 경우 중심에 있어서 아주대병원 수요도 카이스트 수요도 흡수하기가 좋은데요. 한신더휴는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망설여지실 수 있는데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단지 옆에 초등학교도 유치원도 들어설 예정이잖아요. 단지 바로 옆에 공원도 생기잖아요. 이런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한신더휴는 아주대병원에 근무하시면서 초등 저학년 자녀를 둔 분들의 수요가 많겠다 생각이 드는데 동의하시나요? 사실 이런 분들이라면 물량 얼마 안 남고 2, 3천 비싼 대광로제비앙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한신더휴가 괜찮다고 봅니다. 공감이 가신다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한번 보러 나오십시오. 근데 이런 이야기하면 평택의 입지가 별로다 하시는 분들, 평택의 입지는 고덕 지제역 인근밖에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솔직히 평택에 삼성 반도체가 있어서 지제역 SRT, GTX 호재가 있어서 그쪽만 보시는 분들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평택 고덕, 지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포승지구 쪽도 갖춰지고 있고 주택 수요가 모자라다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평택 전체적으로는 인구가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이래서 브레인시티 미분양 단지들이 하나둘 팔리고 있다고 봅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요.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은 화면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십시오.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들어보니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시지 않으신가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장점은 가격과 입지 그리고 실제 단지가 괜찮다는 점이고 단점은 아직 갖춰지는 중인 브레인시티라는 점, 한신더휴라는 브랜드가 아쉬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건 호불호가 다르다 보니 단점이 크게 부각이 되어 신경이 쓰이신다면 여기 계약하지 마십시오. 저희도 그런 분들 많이 봐서 공감합니다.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가격과 입지가 괜찮다고 보셔서 계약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70%라는 계약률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런 이유로 저희는 이 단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핵심만 간단히 정리드렸지만 보다 자세한 입지 분석, 세대별 추천 동호수, 자금 계획 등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1대1 맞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한 분양 정보 전달을 넘어 집값 전망, 갈아타기 전략, 분양권 시세 흐름, 세금 전략까지 선생님 상황에 맞춰진 실전 전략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지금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판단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꼭 한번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여지네요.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에 대한 이야기 해봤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에 대해서는 전문 담당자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광고로 진행된 영상입니다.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 다루다 보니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현장에 있는 담당자와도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다각도로 검토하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영상은 미분양 단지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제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